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30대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조금씩 피부에 탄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 요즘이에요. 특히나 요즘같은 날씨에는 자외선 때문에 더더욱이나 피부 손상까지도 일어나게 되는데, 이럴 때 챙겨 먹을 수 있는 성분이 바로 콜라겐이거든요. 콜라겐 제품 중에서도 유명 브랜드의 제품이면서 혜리님께서 모델로 있는 브랜드의 제품이 있어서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저도 직접 한번 먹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빙그레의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제품이에요. 일단 빙그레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뭔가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믿음직스럽기도 해서 선택을 하게 된 콜라겐 제품이에요. 이 제품에는 2022년 국내 최신의 식약처에서 피부 보습에 도움을 줄 수 있음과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걸로 인정을 받은 이중 기능성 콜라겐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GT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GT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주름 감소, 탄력 증가, 수분량 증가, 수분 손실 감소 등의 총 9가지의 지표에서 피부 개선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효소 처리가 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GT에 흡수가 빠른 마시는 기능성 콜라겐이 만나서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제품에는 아연이랑 망간, 셀레늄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미네랄 3종까지 추가 배합이 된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 기간 유지어터 그리고 다이어터로 지냈기 때문에 항상 모든 음식물을 볼 때 성분표를 살펴보는 버릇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 성분표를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당류가 1g밖에 되지가 않고 이렇게 낮은 당류에 칼로리도 24칼로리밖에 들어있지가 않아서 요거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챙겨서 드실 수가 있겠더라고요. 제가 기존에 정제 형태로 되어 있는 콜라겐들은 몇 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정제 같은 경우에는 물과 함께 챙겨 먹는 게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라서 꾸준히 챙겨 먹기가 힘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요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앰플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한 병씩만 들고 다니면서 섭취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콜라겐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게 피부를 구성하는 아미노산 펩타이드와 동일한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액상형 콜라겐이라서 더더욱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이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제품으로 며칠간 한번 섭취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하루에 딱 한 병만 먹어주면 돼서 정말 간편하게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게 빙그레에서 만든 거라 그런지 당류가 낮아서 맛이 없진 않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굉장히 상큼하게 석류 맛이 나서 생각보다도 더 맛있더라고요. 피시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특유의 비린 맛이 있어서 맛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비린 맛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상큼한 맛이라서 챙겨 먹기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맛에 민감하신 분들도 충분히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는 상큼한 맛이에요. 국내에서 판매 중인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콜라겐은 약 3.8% 정도라고 해요. 그 중에서도 액상형은 약 1.1%로 굉장히 적은 제품만이 액상형 콜라겐인 건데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간식처럼 챙겨 먹기에도 좋은 콜라겐이더라고요. 이렇게 며칠간 꾸준히 섭취를 해봤는데 피부 보습에 기능성이 있는 것도 좋았지만 요즘 같은 해 쨍쨍한 여름에 좋은 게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으로부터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가 있다는 점이 제일 좋더라고요. 며칠 전 푸석푸석한 느낌이 들었던 피부에서 꽤나 피부 개선이 된 게 느껴지시나요? 간단하게 쭉 마실 수 있는 콜라겐 앰플 제품으로 추천이에요. 네, 여러분 이렇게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며칠 동안 섭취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7월 23일 토요일 22시 25분에 현대홈쇼핑에서 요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제품이 런칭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7월 23일에 현대홈쇼핑을 통해서 제품을 구경을 하실 수도 있고, 이 비바시티 뷰티풀샷 콜라겐 제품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